눈 마주치는 게 두려워? 마주치는 게 두려워서 아예 보는 걸 차단해? 널 판단할 것 같아. 너에게 뭐라고 할 것 같아. 너의 영역을 침범할 것 같아. 그러다 나중엔 널 이용할 것 같아. 너가 너 자신이 되는 걸 방해할 것 같아. 너의 영혼에 상처를 줄 것 같아. 그래서 아예 차단해. 그래서 아무도 보지 않아. 그래서 아예 보는 시도조차 하지 않아. 네가 원하는 게 뭐야? 아무도 보지 않고, 아무도 네 눈에 들여놓지 않고 너의 영혼을 지키는 거야. 네가 원하는 건 네 영혼이 자유롭게, 조화롭게, 누구와 시선을 맞추든 안 맞추든 상관없이 그냥 네 영혼이 자유로운 거, 네 영혼이 조화로운 거, 네 영혼이 막힘이 없는 거, 네 영혼이, 네 영혼이.